자, 반갑습니다. 야, 자, 야, 정말 이 조합은요, 사실 방송국에서 볼 수 없는 조합이에요.
반갑습니다.
대체 이게 무슨 조합이에요?
야, 나는 살다 살다 이런 조합은 처음 봤어요. 그리고 저는 어느 프로그램 가운데가 앉은 일이 없거든요. 지금 가운데 앉아있어요. 우리, 우리 저 그래도 누군지를 알아야 되니까,
네.
네.
예, 우리 저쪽부터 우리 소개를. 예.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정말 고디바쇼를 출연하고 싶었고, 아, 누구보다 이해도가 높은 개그맨 유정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황재성 씨 있죠? 황재성 씨랑 동기입니다. 엠비씨 또 이분 또.
네.
잘생겼죠.
그죠, 그죠?
네, 필요한 얘기인가요? 네. 너무 차이가 나네요.
아, 그래, 알겠습니다. 우리 또 다음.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겸 방송인 한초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미스트롯 나오셨잖아요, 그죠?
네, 아, 예, 그랬었습니다.
아, 노래도 좀 잘하셔요.
네. 아유, 가수라서요. 네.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어.
뭐 소품 제작을 다 하시잖아요.
네.
이 의상도 제작하신 건가요? 혹시?
아, 이거 옷 제가 만든 거 아닙니다. 네.
아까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아, 너무 궁금해가지고 이거는.
이 사담은 일단 끝나고 하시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저 우리 세 번째.
네. 안녕하세요. 래퍼 자이언트 핑크입니다.
아. 자피 씨 옛날에 나 좋아했었잖아요.
아, 잠시 좋아했는데. 아, 진짜. 아, 여기서 그런 얘기를 하면 어떡해요. 좋아했었는데, 일단 저는 뭐, 열심히 신혼생활을, 어?
진짜로요? 진짜요?
진짜요?
좋아했, 약간 이상형. 이상형. 이상형이랑 근데 결혼은 못했고.
네.
왜, 왜?
아니, 이렇게 하셨어요.
이상형이었는데 결혼은 못했고, 음. 다른 분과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아, 반갑습니다. 저는 개그맨 김용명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네, 물어보세요.
아, 너무 짧은, 좀 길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개그 김용명.
아, 좋아요.
예,
그, 아.
네, 저는 모모랜드의 낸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좋죠. 노래 좋잖아요, 그죠? 알아요.
One, two, three, four.
그 저거 저거 저 아니 그, 그 사람 있잖아요.
One, two, three, four.
아니 그, 나, 아니 그 모모랜드이 유일하게 좀 많이 뜬 친구 있잖아요, 한 명.
트로피카.
아, 트로피카나 부르신 분.
트로피카.
주희 씨.
아, 그 웃긴 사람.
어, 웃긴 분.
아, 웃긴 사람.
아, 그 사람 아니지. 누구죠?
주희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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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희, 주희.
예, 예, 예.
제가 하는데 주희 왜요?
그러니까 뭔 소리지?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 분류에 속한다 이거죠. 어, 여기 왜 이렇게 더워요?
네, 다음 넘어가세요. 네.
어, 아니, 아니요.
주희 보고 싶다.
아니, 훨씬 더 유명하시죠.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의 첫째 엠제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스트로 엠제이하고.
어, 죄송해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 일반인 패널 조성화입니다.
와. 근데 우리 중에 가장 이 프로그램의 성격이라든가 분위기를 가장 또 잘 아신 분 중에 한 분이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간단히 그래도 조금만 설명해 주신다면 어떤 거죠? 그래도 조성화 씨?
어, 이 고디바쇼요?
네.
아, 네. 저희 제가 이제 처음에 오디션 때부터 좀 많이 지켜봤는데요.
네네네.
어, 고디바. 보통 어떤 생각하세요?
초콜릿이죠.
그죠, 초콜릿.
초콜릿.
저도 검색하면 다 초콜릿밖에 안 나왔어요.
어, 면세점에서 초콜릿, 면세점 초콜릿 가장 첫 번째 관이 고디바 초콜릿이에요.
<laughs> 네, 네, 근데 이제 이게 영국의 그 십일 세기 말에 이제 여, 그 고디바라는 여인이 있었어요.
비싸고 맛있는.
오.
네, 그래서 그 여인의 일화를 딴 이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디바 쇼. 네, 그래서 보통 저희가 저, 처음에 검색했을 때는 초콜릿이 이만큼 나왔어요.
아,
근데 지금은 이제 약간 바뀌고 있어요.
아.
네. <laughs> 네.
사실 우리가 이제 초콜릿보다 더 유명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유명해져야죠.